자, 오늘 방송에 와주신 분들, 네, 모두 감사합니다. 제가 일단 오늘 방송을, 네, 키게 된 이유는 이제 바람의나라 이제 도적 이제 수안 캐릭터죠. 제가 이제 2년 3개월 동안 이제 플레이하던 이제 캐릭터를, 네, 오늘로써, 네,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 그만두게 되는 이유라던가, 뭐 앞으로 뭐 그런 저의 이제 뭐 계획이라든지, 뭐 여태까지 뭐 있었던, 네, 뭐 그런 이야기들을, 네, 오늘은 좀 들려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켰습니다. 네, 우선은 제가 이제 뭐 이제 옆에 있는 캐릭터죠. 이제 이 지식왕 수안, 이제 원래 수안인데, 수안이라는 캐릭터가 이제 궁사 캐릭터였어요. 근데 이 궁사 캐릭터로 이제 랭킹 1등을 한 1년 정도 했고, 뭐 어쩌다 보니까 뭐 궁사는 뭐 하다가 이렇게 접게 됐는데, 뭐 사실 궁사를 접을 때는 이제 제가 원해서 접은 그건 아니었어요. 이제 제가 좀 건강상의 문제로 뭐 좀 뭐 부득이하게 이제 그 랭커를 하려면 PC방을 가야 되는데, PC방을 이제 못 가게 되면서 좀 꼬우면 접어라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냥 꼬접 당해버렸어요, 그 당시에. 그래서 그때 좀 원치 않게 이제 랭커를 내려오고, 아, 그때는 진짜 그 랭커를 내려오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진짜 랭킹 내려오면 뭐 없는데 정말 힘들더라고요, 그 당시에는. 그래서 이게 어쨌든 간에 근데 이제 제가 랭커를 하는 이제 과정에서 이제 유튜브 구독자 1000명을 되게 이제 빨리 모으게 됐고요. 뭐 어쨌든 제가 뭐 배돈님 유튜브 방송이 이제 뭐 나오게 되면서, 네, 뭐 그렇게 좀 유튜브 인지도를 뭐 올리는데 좀 많은 그런 역할을 했는데, 이제 랭커도 이제 해봤으니까 좀 컨텐츠 유튜버를 한번 해보자 해서 좀 컨텐츠를 이제 시작하면서 이제 다른 게임이었던 이제 메이플로 한 1년간, 네, 넘어가게 되었습니다. 뭐 제가 부득이하게, 네, 메이플로 이제 넘어가게 됐었고, 이제 바람의 나라는 이제 콘텐츠를 하면서 이제 제가 메이플을 이제 진행하던 도중에, 네, 레벨 또 275 만렙을, 네, 그런 찍는 성과도 이렇게 또 이뤘었고, 바리니 BJ라고, 이제 바리니 BJ라는 게 이렇게 그 선별을 하다 보니까 5명 뽑는 거였는데, 제가 뭐 운이 좋게 됐어요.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바람의나라 방송을 뭐 강제로 어쨌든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예요. 메이플을 하던 도중에 바린이 BJ가 돼서. 근데 어쨌든 간에 컨텐츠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바린이 BJ라는 게 됐는데 그래도 메이플도 메이플이지만은 그래도 바람의 나라를 해서 컨텐츠를 이제 열심히 보여드려야겠다 해서 이제 뭐 추억 컨텐츠를 이제 메인으로 이렇게 밀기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이제 반응이 좋더라고요. 처음에는 이거 뭐 유튜브로 뭐 수익을 내려고 한 것도 아니었고, 네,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뭐 많은 조회수도 없고 많은 구독자분들도 없고 뭐 수익도 많이 생기고 뭐 하다 보니까 네, 뭐 좀 잘 돼가지고 뭐 추억 콘텐츠를 열심히 밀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근데 소재가 좀 한정적이더라고요. 추억 콘텐츠라는 것 자체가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추억 콘텐츠가 좀 저물어 갈 때쯤에 좀 뭔가 좀 결단이 필요했어요. 이대로 추억 콘텐츠의 소스거리가 없어서 그냥 이대로 그냥 뭐 잠깐 반짝하고 그만두는 게 맞는 것인가, 아니면 바람의나라 가지고 더 채널을 이끌어 갈 것인가, 네, 뭐 그런 이제 결정에서 바람의 나라를 다시 복귀해보는 것도 괜찮겠다. 뭐 랭커가 아니라 뭐 그냥 뭐 이제 좀 가볍게 복귀하는 게 좋겠다 해서 했는데, 처음에는 저는 궁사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. 궁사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궁사 랭커를 하던 시절에는 그냥 좀 시대를 좀 잘 타고났다? 그냥 약간 그 궁사할 때 결계 솔플이라는 약간 그런 빌드를 만들면서 약간 좀 그냥 시대를 좀 잘 타고나서 그냥 랭커가 된, 물론 노력도 굉장히 많이 하긴 했는데 저는 궁사할 때 랭커 하려고 생각을 안 했는데 뭐 어쩌다 보니까 그냥 1등이 된 거예요. 1등이 돼서 그렇게 쭉 하게 됐는데 이게 다시 뭔가 복귀를 하려고 하니까 제가 뭐 궁사할 때 뭐 실력이 좋았던 것도 아니었고 아이템이 좋았던 것도 아니었고 다시 복귀하려고 하니까 원래 궁사로 다시 원래 복귀를 하려고 템도 어느 정도 맞췄어요. 근데 딜이 너무 안 나오더라고. 그래서 복귀를 과감하게 포기를 했어요. 궁사는 그냥 마음속으로 묻어두자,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지금 복귀해봤자 지금 뭐 억대 과금러들 많고 이렇기 때문에 내려놓고 다른 직업을 찾자 했는데 사냥이 안 좋은 이제 비주류 캐릭터를 찾다 보니까 아, 이거다, 도적이다 해서 네, 도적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도적을 하면은 사냥 유저가 일단은 많이 없는 직업이니까 사냥을 내가 좀 잘 못해도 좀 부담이 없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시작한 것도 있고, 제가 또 그리고 도적을 어릴 때 되게 많이 했는데 아쉽게 그러니까 베스트 10등 안에도 못 들어가 봤어요. 도적을 한 기간은 좀 됐는데 사실 한 기간으로만 따지면은 궁사보다 더 길게 했을 텐데 베스트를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. 그럼 맞아요. 저는 굉장히 이제 비주류 이제 클래스를 좀 좋아해요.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 비주류 클래스를 해야 뭔가 좀 돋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아, 비주류로도 이 정도를 할 수 있구나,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이게 뭔가 좀 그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도적을 이제 시작했는데 도적의 사냥 인식이 너무 좋지 않더라고요. 제가 생각한 거에 이상의 이상이었어요. 사냥이 너무 좋지 않더라고요. 실제로 저는 그걸 되게 오래 겪었고, 뭐 태기문 할 때도 그랬고, 뭐 대할 때도 그랬고, <laughs> 도적이 지금도 그럴 거예요. 약간 아끼문 놉니다라고 하면은 도적 아까도 내 세계 봤는데 와, 씨 도적은 오지 말라고 그냥 끼지 마, 그냥 입구컷 당하는 거 보고. 맞아. 살보 셔틀. 근데 살보 셔틀 때는 좋았지. 그때는 살보만 하면 됐으니까. 근데 지금은 도적이 컨트롤 어느 정도 돼야 되다 보니까 어쨌든 저는 그 비주류 직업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? 그런 거를 이제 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어요. 뭐 그냥 막연하게 그냥 1등 한번 찍고 내려와 보는 게 그냥 목표였다. 그냥 그렇게 봐야겠죠. 그래서 뭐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799를 찍게 됐습니다. 799 찍겠다고 제가 한번 약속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찍고 이제 약 두 달 만에 이제 8차가 풀리더라고요. 정말 기가 막히게 제가 바람 만렙을 이제 599, 650, 750, 799 만렙을 4번을 했는데 만렙 할 때마다 만렙을 바로 풀더라고요. 메이플도 그렇고 이상하게 제가 만렙만 찍으면은 만렙을 확장하는 그런 징크스가 있는데 한 두 달 만에 이제 만렙을 풀더라고요. 좀 이제 좀 질게만 했는데 그래서 이제 8차가 나오고 이제 뭐 신규 사냥터랑 신규 스킬이라던가 뭐 어느 정도 이제 좀 고레벨로 이제 리뷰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렇다 보니까 저도 어쨌든 간에 leveling을 많이 해둔 게 있으니까 좀 콘텐츠를 이제 많이 보여드려야겠다 해가지고 열심히 이제 leveling을 했죠. 뭐 그러다 보니까 뭐 랭킹 2등까지도 뭐 올라가고 도적 2등까지 올라가고 뭐 사냥터도 이제 상위 사냥터 이제 리뷰를 좀 많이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올라갔는데 이게 고레벨 사냥터로 올라갈수록 너무 그 사람이 적더라고요. 그 인원수가 진짜 약간 정말 그냥 끼리끼리 사냥하는 그냥 그 고인물을 넘어서 그냥 거의 해골물의 해골물급 정도로 사냥 인원이 너무 안 나왔어요. 진짜 그 어떻게 보면 진짜 거의 가족과도 그냥 같을 정도로 정말 이제 극소수의 인원으로 매일같이 이제 그러니까 뭐 6시간, 8시간 뭐 이렇게 고정을 해서 뭐 그렇게 이제 생활을 이어갔는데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도적 1등이 됐습니다. 1년 8개월 동안 해서 그토록 제가 바라던 이제 도적 1등이 됐는데 도적 1등을 하니까 이제 사람들은 또 그러더라고요. 도적 1등 하면 뭐하냐? 두루미를 못 타는데. 요즘 랭킹 1등은 의미가 없다. 결국엔 두루미를 타야 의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. 근데 틀린 말 아니거든요. 결국에는 베스트 2등하고 두루미를 타는 게 낫지, 베스트 1등하고 두루미 못 타면은 그거는 솔직히 지금 바람에서는 별로 메리트가 없거든요. 근데 저는 항상 이게 애매하게 11등에 좀 걸쳐있는 기간이 좀 길었어요. 그래서 좀 이제 방송을 킬 때마다 뭐 좀 언제 두루미 타냐, 뭐 사냥을 하고 있는 건가요? 뭐 그런 네, 소리도 되게 많이 듣고 좀 많이 좀 힘들었어요. 저도 사냥을 정말 노력을 안 하고 있는 게 아닌데 계속 이렇게 어중간하게 이제 못하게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 힘들더라고. 나는 사냥을 이제 수환님 좀 랭커 좀 내려놓으시죠 하는 분도 있을 거고, 뭐 두루미 타는 거 한 번이라도 좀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, 저는 그 사이에서 되게 많은 고민을 했었습니다. 근데 어쨌든 간에 저도 이게 선계 서열이라는 게 나오면서 두루미를 한번 타보고 싶었고, 결국 이제 이 노력 끝에 이 전투 탈것 두루미라는 거를 이제 10등 안에 들면서 이제 현재 7등이죠. 이렇게 이 두루미를 타게 됐습니다. 두루미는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 이 두루미를 타고 스킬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이동속도 굉장히 빠르죠. 이제 걸어서 사냥하는 거랑 이걸 타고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사냥하는 거랑 느낌이 아예 달라요. 그냥 그러니까 이거를 타면은 이제 이동속도 물약에 이제 돈을 이제 투자를 하지 않고도 좀 더 가성비 있게 이제 사냥을 할 수 있는 뭐 이제 그런 이제 시스템이라고 봐야죠. 어쨌든 이 전체 랭킹 10등 안에 들면은 이제 꽤나 큰 이제 뭐 그런 이제 메리트가 있는 시스템이라고 봐야겠죠. 근데 왜 지금 시점에서 그만두느냐, 네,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. 네. 제가 이제 뭐 바람의 나라도 그렇고 메이플도 그렇고 제가 어찌 보면 이 사냥 유저다 보니까 육성을 기본 하면은 사냥을 일단 최소 뭐 그냥 하는 게 뭐 6시간, 뭐 메이플 할 때는 뭐 4시간씩 뭐 이렇게 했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거의 쉴 틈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거의 이제 쉴 틈도 없었고, 그리고 제가 뭐 랭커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랭커를 하면서 어쨌든 간에 이 랭커를 하려면은 돈이 일단은 요강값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일단 보시면은 뭐 순금 요강, 뭐 요강값 이거 요즘 뭐 삼중첩이어가지고 이거 한 번 3개 사면은 바돈 1000만원 그냥 없어지죠. 순금 요강, 뭐 성장 요강, 뭐 이런 걸 매일 사야 되거든요. 랭커를 유지하려면 뭐 신수 변이의 물약도 있겠죠. 물론 지금은 제가 이제 접어서 이런 거를 뭐 이제 사진 않겠지만은 뭐 제가 뭐 템을 좀 판 게 좀 있는데, 와, 내 구매 판매 완료는 진짜 오랜만에 보네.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뭐 하는데 돈이 정말 정신나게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간에 저는 이제 그거를 이제 유지하기 위해서 맨날 탐절도 돌고, 탐절도 원래는 제가 8차 나오기 전까지는 맨날 이제 다 무료로 해드렸는데, 이제 그 8차 나오고 이제 돈이 너무 많이 들다 보니까 제가 그 랭커 하는 거 뭐 유지도 해야 되고 어쨌든 간에 너무 해야 될 게 너무 많았어요.
그래서 맨날 사냥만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뭐 그 랭킹을 유지하기 위해서 뭐 탐절이든 뭐 사령이든 뭐 레이드든 뭐 이런 거 다 돌림과 동시에 또 유튜브 운영하는 거는 또 제가 또 편집자도 없이 솔직히 그 랭커 하는데 돈 들어간데 뭐 부주하는데도 돈 많이 들기 때문에 랭커도 해야 되지, 뭐 돈도 벌어야 되지, 뭐 영상 촬영 편집 기획해서 올려야 되지, 하루에 해야 될 게 너무 많았어요. 진짜 잠자는 시간이 뭐 하루에 진짜 5시간 자면 정말 잠을 많이 자는 수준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막 진짜 얼굴에 다크서클이라거나 이런 것도 너무 많이 막 끼고, 제가 뭐 심지어는 그 사냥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사냥하는 분들에게 이제 피해를 주고 싶지가 않아서 제가 바람의나라 연 이제 공식 방송을 이제 촬영을 가는 도중에도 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이제 다 참여를 했을 정도로 저는 그 정도로, 그쵸, PC방도 가야 되지. 그러니까 스케줄이 너무 힘들었던 거죠. 근데 어쨌든 간에 저도 이제 그만둘 타이밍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극소수다 보니까 이 고레벨 층이 물론 지금은 이제 좀 많이 생겼는데 이게 그리고 최상위 사냥터에는 아무래도 이게 또 물론 다 그런 거는 아닌데 이제 각 문파별로 이제 연합 단위로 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냥 파티를 짜는데 더 한정적인 것도 있었어요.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하는 이제 같이 하던 이제 파티가 이제 같이 이제 하던 동료분들도 좀 많이 떠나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이제 남은 인원들끼리 결국에는 그거를 해결을 했어야 됐는데 제가 여기서 책임감 없이 이제 파티를 떠나버리면은 더 어떻게 보면은 가속화를 시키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최소한 저는 그래도 제가 바람을 접더라도 제가 같이 하는 파티에서 어느 정도 그러니까 뭐 완벽하게 안정이라고는 말을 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저를 대신해서 대체를 할 멤버가 있다고 하면은 그때 내려놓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뭐 여기까지 뭐 하게 됐고, 도적으로서 활동하는 거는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이 도적 1등이랑 뭐 두루미를 이제 유지를 하면서 이제 너무나도 이제 많은 돈이 들고 899까지 이제 이 진행을 하는데 돈이 이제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이 든다고 해야 되나? 견적을 제가 대충 내보니까 한 몇 천만 원 들겠더라고요. 899까지 찍는데. 그러니까 레벨 육성, 순수 육성 비용만. 근데 돈은 돈대로 그 정도로 들고 하는데 어쨌든 뭐 돈이 엄청 많이 들어요. 하루에 그냥 돈 쓰는 것만 해도 제가 하루에 한 가성비로 쓰는 게 한 뭐 2만원, 3만원 이렇게 쓰는데, 지금 뭐 랭커 하시는 분들은 뭐 하루에 뭐 10만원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근데 제가 제 이제 뭐 유튜브 수익이라고 해봐야 뭐 끽해봐야 뭐 그렇게 뭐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닌데, 이제 유튜브도 어떻게 보면은 그 고정적인 수입이 아니잖아요. 어떻게 보면 그렇다 보니까 뭐 탐절이고 뭐하고 돌린 건데, 사냥하고 뭐 탐절하고 영상하고 뭐 이렇게 해버리면은, 근데 그 뒤에 쉬는 게 아니라 그걸 다 하고 또 방송을 또 켜. 미친놈이에요. 그 스케줄 다 뛰면서. 그러고 이제 또 방송을 킵니다. 근데 그런 이제 스케줄을 굴려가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또 저녁에 이제 새벽에 또 방송 키고 또 오는데 텐션이 좋을 수가 없죠, 기본적으로. 그렇다고 뭐 영상을 만든데도 영상을 뭐 옛날에는 뭐 진짜 뭐 조랑이 성문이 뭐 상황극하고 뭐 마리장서 뭐 2만 번 수리하고 정말 영상 하나하나 만드는데 그러니까 지금 제가 캐릭터 육성하는 것처럼 영상 제작에 온 힘을 쏟았다고 봐야겠죠, 그 당시에는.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영상을 이제 올리는 그런 거는 약간 좀 너무 단순하게 올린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어찌 보면 제가 그 뭐 조회수 안 나오는 그런 원인이라던가, 어떻게 보면 제가 더 잘 알고 있는데 바람의 나라를 이제 그만둬버리면은 이 유튜브까지 같이 그만두게 될까봐, 일단 아까 여러분들이 이제 물어보셨던 것처럼 이제 바람의 나라도 접고 유튜브도 접나요? 이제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데, 제가 드리는 말씀은 어쨌든 간에 이제 랭커보다는 조금 더 이제 제가 뭐 만들어보고 싶었던 영상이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뭐 많지는 않은데 이제 제가 뭐 시간이 없어서 이제 만들지 못했던 뭐 정말 좀 좋은 주제의 뭐 영상들이라던가 뭐 그런 만들고 싶었던 영상들이 되게 많았는데, 앵커를 이제 생활하면서 어쨌든 간에 매일같이 오늘은 뭐 파티가 뭐 어떻게 해서 좀 오늘 너무 힘듭니다. 근데 뭐 사냥은 못 넘겠습니다. 제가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방송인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뭐 즐거움을 드려야 되는 그런 사람인데, 맨날 제가 막 힘들고 와가지고 뭐 이런 것 때문에 힘듭니다. 뭐 근데 결국에는 제가 그거를 선택을 하지 않으면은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 보니까 그 이제 결정을 내리는 것도 정말 힘들었고, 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그런 뭐 파티적인 뭐 문제도 있었을 거고, 네, 너무 그런 게 많았어요. 그래서 뭐 정말 저 혼자 생각했으면은 아마 그런 것도 뭐 좀 뭐 책임감 없이 금방 나오고 했을 텐데, 어쨌든 간에 그 뭐 다 그냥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그냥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지금에서야 이제 또 결정을 내리게 됐는데, 뭐 그래서 일단은 뭐 아이템은 네, 이제 도적은 이제 정리를 하게 됐습니다. 혹시나 이제 도적 아이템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네, 좀 이렇게 뭐 연락을 주시면은 네, 일단은 제가 뭐 바람놀이터 같은데 일단 템은 좀 올려주긴 했거든요. 뭐 <laughs> 아이템을 뭐 급하게 팔 건 아니라서 뭐 가격을 조율해보고 뭐 아이템은 네, 조금씩 네, 처분을 하려고 하고, 그래서 앞으로의 뭐 그런 계획을 대해서 좀 일단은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. 제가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이제 제가 이제 좀 만들고 싶었던 영상들이 많았는데 이제 좀 만들지 못했던 그런 재미난 영상들, 정말 예전처럼 뭐 시간을 이제 갈아 넣어서 한다는 그런 영상들이라든지, 어쨌든 시간이 좀 많아졌으니까요, 기본적으로. 그래서 그 시간들을 통해서 뭐 좋은 이제 영상들을 만들고, 뭐 일단은 제가 또 바람의나라 연을 또 하고 있으니까 뭐 바람의나라 연 같은 것도 하면서 나중에 복귀를 하게 되면은 네, 그 복귀하게 되는 직업에 대해서도 일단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좀 종합적으로 네, 좀 해보려고 해요. 네, 그냥 이제 너무 랭커에 연연하지 않고 뭐 그동안 사실 좀 힘들었는데, 그렇죠. 추억 콘텐츠도 네, 좀 아이디어를 좀 여러분들하고 좀 받아서 좀 그 랭커 생활을 할 때 그런 약간 좀 성의 없는 그런 영상보다는 제가 조금 더 이제 뭐 퀄리티 있는 그런 네, 영상으로 네, 좀 이제 보답을 하고 싶어서, 여태껏 이제 뭐 저를 위한 게임을 했으니까 앞으로는 네, 그래도 뭐 좀 여러분들이 이제 좀 많이 뭐 솔직히 뭐 종게임을 하고 뭐 하면은 솔직히 뭐 많이 봐주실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 간에 뭐 고정적으로 이제 어쨌든 뭐 제가 접는다고 하니까 솔직히 이 정도 올 줄도 몰랐고요. 메이플 연애는 안 할 거예요. 물론 해도 제노는 안 할 겁니다. 제노는 안 할 거고, 바람 유튜버는 네, 그만두지는 않을 겁니다. 네, 그렇죠. 방송에 네, 이제 좀 더 네, 좀 질 좋고 좀 여러분들과 네, 재밌는 이제 그런 소통 방송으로 네, 찾아뵈려고 네, 합니다. 개유 서버에 또 이 캐릭터 그대로 복사가 또 됐어요. 또 두루미도 그대로 복사가 됐기 때문에 이 캐릭터 지금 뭐 연서버 안 한다고 해서 괴유에 그대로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 사냥이라던가 향후 콘텐츠 나오는 게 뭐 초기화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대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네, 그거에 대해서는 네, 너무 걱정하지 네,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의 계획은 뭐 이제 뭐 바람의나라 연 뭐 하는 것도 하고, 뭐 바람의 나라는 이제 뭐 그 테스트 서버 이제 뭐 리뷰도 하면서 이제 뭐 생각나는 뭐 추억 콘텐츠라든지 아니면 뭐 바람의 나라에서 뭐 일어나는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뭐 이야기라든지, 네, 그렇죠. 이제 네, 질겜러로 이제 뭐 당분간 게임할 것 같습니다.
거칠바로 15,000원 고생 많았네요.
네, 아, 거칠마루님 후원 감사합니다.
스트레스 덜 받으며 즐겜과 소통을 함께할 수 있기를.
완전히 접는 거는 아니고, 네, 이제 이 도적 캐릭터는 네, 이제 아무래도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.
화이팅 아웅.
그동안 네, 바람의나라 이제 도적 수안 한, 2년 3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. 네, 이 자리에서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게 됐고요. 네, 저랑 이제 함께 했던, 이제 뭐 그런 뭐 사냥 뭐 동료분들도 너무 많고, 뭐 궁사 랭커 때부터 뭐 지금까지 뭐 관심 깊게 저를 뭐 좋아하는 사람이든 뭐 욕을 하는 사람이든 뭐 이렇게 뭐 정말 뭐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신 뭐 저희 이제 제 채널 시청자분들께도 모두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<laughs> 랭커 도전은 살아가는 동안 또 몰라요. 또 번복할 수 있어요. 하다 보면 또 1등 할 수 있어요. 또 갑자기 또 욕심 나가지고 또 쨍이 하다 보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몰라. 이 사람이라는 게 또 몰라요. 말하는 것처럼 뭐 살통령이 될지 뭐 몰라요. 이게 제가 승부욕이 굉장히 또 강한 그런 스타일이라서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뭐 그러다 이제 뭐 내려오는 거고, 뭐 돈 많은 사람 올라오면 또 내려오는 거고, 네, 뭐 그럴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의 이제 저의 이제 수완의 이제 도적 마지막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앞으로는 이제 좋은 콘텐츠와 방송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얘기 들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